자, 오늘 만들어 볼 것은 모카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재료들은 제가 나열해 두었고요. 먼저 볼에 밀가루 삼백육십 그램을 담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설탕 사십 그램, 소금 사 그램, 이스트 팔 그램을 넣고 먼저 가루들이 잘 섞이게 한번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미리 데펴둔 우유 이백이십 그램을 반죽에 넣어주고 잘 또 저어주면 되겠습니다. 저는 우유가 부족해서 찬 우유도 이제 그람수를 맞추기 위해서 조금 더 추가해 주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주걱이나 숟가락으로 저렇게 저었다 보면은 반죽이 잘 뭉쳐지지 않아요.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그냥 손으로 잘 문대주시면은 이제 반죽이 하나가 되기 시작합니다. 우유를 넣다가 보면은 좀 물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드는데 계속 십 분 정도 반죽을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반죽이 한계가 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계속 반죽을 하다 보면 여전히 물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우유를 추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어차피 여기서 계속 반죽을 해주다 보면은 반죽은 한계가 되고 또 추가로 지금 버터를 넣어줄 예정이기 때문에 버터를 넣어주고 반죽을 계속 해주면 어느 정도 농도가 잘 맞게 됩니다. 이제 이렇게 반죽을 완성을 하고 버터를 비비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버터가 잘 안 녹을 경향이 좀 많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주먹으로 이제 반죽을 잘게 쪼개서 중간중간 버터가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일을 합니다. 한 버터를 넣고 한 칠 분 정도 더 열심히 반죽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완성된 반죽은 랩을 씌워서 따뜻한 곳에서 한 시간 동안 발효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모카번은 모닝빵 위에 커피 쿠키 반죽을 올려서 굽는 레시피이기 때문에 저도 이거를 만들면서 이번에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처음 알았기 때문에, 자, 이제 발효가 될 동안 빵 위에 씌울 커피 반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-, 먼저 버터 육십 그램에 설탕 오십 그램, 그리고 달걀 오십 그램을 넣어서 저어주고 거기에 커피 육 그램, 물 십 리터, 십 밀리리터, 그리고 박력분 칠십을 넣어서 커피 쿠키 반죽을 만들어주면 됩니다. 커피는 레시피상 육 그램인데 제 개인적인 경-, 생각으로는 조금 더 넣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커피 맛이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더 넣으시는 걸 추천하고 밀가루까지 마지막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를 다 넣고 나서는 버터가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. 버터가 상온에서 잘 안 녹기 때문에 이제 좀 여러 번 꾸덕꾸덕 해질 때까지 저어서 녹여 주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짤주머니를 이용하여 빵 반죽 위에 짜 주어야 하는데, 이제 짤주머니가 사용하기 좀 힘들다 보니까 저는 주사기를 가져와서 사용했는데 이것도 쉽지 않았어요. 자, 한 시간 동안 일 차 발효를 끝낸 반죽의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이 상태로 열심히 다시 반죽을 치대 주어서 반죽 안에 있는 기포를 빼주고 이 차 발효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만든 반죽의 양이 총 모카번 여덟 개가 나올 수 있는 반죽의 양이어서 총 여덟 등분을 해주어서 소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반죽은 그냥 적당한 크기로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이거를 여덟 번 반복해주면 돼서 여러 장면을 그냥 편집했습니다. 다 만드는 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러면 안 보시잖아요. 자, 저 모양 그대로 이 차 반죽을 해주기 위해서 이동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죽이 끝났으면은 이제 팬에 반죽을 잘 올려주고 아까 만들었던 커피 쿠키 반죽을 위에 천천히 돌돌돌돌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 중간중간에 틈이 있어도 어차피 반죽이 흘러내려서 채워지기 때문에 열심히 안 발라주셔도 다 맛있는 모카번이 완성이 됩니다. 대충 위에만 뿌려주셔도 되고 밑에까지 저는 뿌려주었는데 해보니까 반죽이 어차피 흘러내리면서 빵을 다 뒤덮, 뒤덮게 돼서 굳이 저렇게까지 안 해주어도 모카번은 잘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. 지금 총 걸린 시간은 반죽 발효를 시키는 시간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렸고, 이제 빵 반죽 만드는 시간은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렸고, 쿠키 반죽을 만드는 시간도 한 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그래서 한 여유 있게 한 두 시간 정도를 하시면은 완성을 할 수 있고, 어차피 발효하는 시간에는 기다리지 않고 다른 거 하시잖아요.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난이도가 있진 않았습니다.